제2장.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이번 주일의 가족 주제는 하나님은 왜 고통을 허락하시는가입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큰 그림을 우리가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 땅을 창조하신 이유가 인간에게 고통을 주시기 위해서 창조하지 않으셨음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신 이유는 이 땅에서 창조된 우리들이 그리고 인간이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기쁨을 누리고 또한 하나님과의 깊은 연합과 교제 가운데 거하기 위해서 영원한 행복 가운데 우리를 두시기 위해서 창조하심을 우리는 모두 알고 있죠. 그런데 많은 경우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창조에 대해서 오해할 때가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고통을 허락하셨는지에 대해서 잘못 생각할 때가 있는데요. 이 고통은 인간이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고 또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지구에 이 지구와 이 온 우주가 저주를 받아 고통과 아픔 가운데 놓이게 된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고통 가운데 처한 인간을 그 고통 가운데 그냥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친히 이 땅에 내려오셔서 고통받는 자들과 함께, 그리고 그 고통 속에서 우리와 함께 사셨고, 그리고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영원한 구원의 길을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셨지요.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고통을 함께 하시는 하나님, 고통 가운데 찾아오신 예수님이 얼마나 능력이 있고, 이 복음은 그냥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말이 아니라 우리의 삶, 고통받고 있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친히 주신 하나님의 구원의 메시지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 중에 고통 받아 보신 적이 있으신 분 계시죠? 모두가 육체적, 정신적 그런 고통 가운데 처해 본 적이 있으실 것입니다. 그런 고통 가운데 있을 때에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시간입니까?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때에 우리를 찾아와 위로합니다. 어떤 분들은 이 고통이 어떤 줄 모르고 위로해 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위로도 너무나 감사하고 귀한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이런 고통을 경험해 보셨기에 이 고통 가운데 있는 우리의 상황을 아시고 또 정말 진심 어린 마음으로 위로하는 분들이 계시고 또한 조언하고 이렇게 기도해 주시는 분들이 계시죠. 그런데 이 두 번째 경우에는 많은 위로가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미 그 상황을 겪었기에, 혹은 이 사람도 같은 고통 가운데 있기에 그런 아픔 가운데 주는 위로가 참 큰 힘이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천정은 자매, 이 항암 100차 이상까지 했던 이 자매, 지금 항암 말기고 뼈까지 다 암이 전이되어 있는데요. 이 자매는 아직까지도 돌아다니면서 이 암 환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자매가 전하는 복음의 메시지는 굉장히 특별하게 다른 암 환자들에게 다가옵니다. 왜냐하면 이 자매가 같은 고통 가운데 처해 있고 죽음 앞에 서 있는 사람이기에 많은 암 환자들이 이 자매가 전하는 이 복음의 메시지를 듣고 마음을 열고 복음을 받아들이는 경우가 많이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복음도 이와 같습니다. 고통받는 자들을 그냥 내버려 두시는 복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인간의 본체, 하나님의 본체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고통 가운데 처한 백성들과 함께 살다가 고통 가운데 죽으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 바로 복음이기 때문이죠. 빌립보서 2장 6절에서 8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 땅에서 이 고통과 악의 원천, 그 이유는 바로 인간의 죄로 말미암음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본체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고통을 통해 우리의 죄값을 치러 주셨다고 하는 것이 사실이죠. 죄가 하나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을 십자가의 형벌로 죽인 이 세상의 악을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선으로 바꾸셨고 예수님을 통해 구원의 사역이 이루어지도록 하셨습니다. 어쩌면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 땅의 고통을 허락하셨던 이유 중에 하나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9절부터 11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이런 아픔을 허락하심으로, 고통을 허락하심으로 고통 가운데 우리는 우리 인간이 하나님과 같지 않음, 하나님보다 훨씬 더 하나님이 필요한 존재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을 찾게 되고 하나님께 한 걸음 더 나아가게 되는 것을 또한 발견합니다. 고통 가운데 우리에게 찾아오신 예수님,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주인이 되시고 우리의 그분에게 처한 모든 고통을 이기시고 또한 우리에게 이 고통에서 이길 수 있는 구원의 길을 열어주셔서 모든 사람들의 주가 되셨음을 우리에게 보이신 것이죠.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떤 많은 고통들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이 고통 가운데에서 너무나 힘들고 어렵지만 그 고통 가운데 하나님께 나와 예수님, 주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라고 고백해 보십시오. 이 고백은 세상의 그 어떤 고백보다 훨씬 더 귀한 아름다운 고백으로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여러분의 그 고백은 영원토록 이 땅의 모든 시간이 지나도록 그리고 그 이후에 삶 가운데에서도 영원토록 여러분의 고백은 하나님 앞에 기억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고난 앞에, 우리의 주어진 이 숙제 앞에 우리를 찾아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그 예수님의 고난에 잠시 동참하며 또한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구원의 길을 주시기 위해 자신의 모든 것들을 쏟아 부으신, 자신의 생명까지도 바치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주님께서 나의 구주가 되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며 또한 우리의 고백이 영원토록 기억되며 이 고백이 하나님께 진정한 영광을 가지고 온다는 사실을 모든 분들이 알고 함께 이 고백을 드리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고통을 우리에게 왜 주셨는지 이해하기 어려울 때가 종종 있습니다. 하지만 이 고통의 시작이 인간의 죄로부터 시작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성경으로부터 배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고통 가운데, 고통으로 사셨던, 고통 가운데 찾아오셨던 예수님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시고, 다시 한번 예수님을 찾게 하시고, 또한 예수님이 나의 진정한 주인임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진정한 고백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의 고백을 올려드릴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모든 이름 위에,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 예수는 주, 예수는 주. 모두 무릎 꿇고 경배를 드리세.
예수는 만유의 주님. 예수는 주, 예수는 주, 모두 무릎 꿇고 경배를 드리세. 예수는 만유의 주님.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 예수는 주, 예수는 주. 모두 무릎 꿇고 경배를 드리세. 예수는 만유의 주님. 예수는 주, 예수는 주. 온 천하 만물 우러러.
그 보좌 영광을 돌리세. 예수, 예수, 예수는 주, 예수는 주, 예수는 주. 아멘. 온 천하 만물 우러러 그 보좌 영광을 돌리세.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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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는 주, 예수는 주, 예수는 주. 천하 만물 우러러 그 보좌 영광을 돌리세. 예수, 예수, 예수는 주, 예수는 주. 온 천하.